월드컵의 모든 경기를 잠 안 자고 논스톱으로 정주행한다면 며칠이나 걸릴까요? 여러분 안녕, 배티입니다. 오늘 수업은 리그전과 토너먼트입니다. 지금부터 스타트합니다. 리그전은 모든 팀이 1대1로 벌이는 게임 방식입니다. 만약 N개의 팀이 서로 한 번씩 리그전을 치른다면 경기의 수는 N combination 2, N개의 팀 중 두 팀을 뽑는 경우의 수와 같습니다. 두 팀을 묶어 한 경기씩을 치르기 때문이죠. N combination 2는 2분의 n n-1인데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N개의 팀은 다른 팀과 한 번씩 경기를 치르므로 각 팀이 치르는 경기 수는 n-1, 모든 팀이 치르는 경기 수의 합은 n n-1입니다. 하지만 한 경기가 열릴 때마다 두 팀의 경기 수가 동반으로 하나씩 올라가므로 경기 수의 합을 2로 나누면 2분의 n n-1이 만들어집니다. N combination 2는 서로 다른 n명이 1대1로 악수하거나 건배하는 횟수와도 같습니다. 친구 5명이 호프집에서 건배! 라고 외치며 모든 잔이 부딪힌다면 여러분은 5 combination 2는 10! 건배 소리가 10번 났다고 말하면 됩니다. 더 이상 친구들을 만나긴 어렵겠죠. 토너먼트는 승자가 생존하는 경기 방식으로 두 팀이 경기를 하여 진 팀이 탈락하는 방식을 single elimination tournament라고 합니다. 두 팀씩 경기를 벌여 승자는 승자 그룹에, 패자는 패자 그룹에 진출을 하여 다시 토너먼트를 벌이고 누적 2패를 하게 되면 탈락하게 되는 방식을 double elimination tournament라고 합니다. 일종의 패자부활전이죠. 오늘은 single elimination tournament 방식으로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괄호 1번 8명이 대진하는 방법의 수는요, 서로 다른 8자리에 8명을 나열하는 것이므로 8 factorial 절대 아닙니다. 대진표의 구조는 모빌의 구조와 같습니다. 1, 2, 3, 4, 5, 6, 7, 8이 달려있는 것과 5, 6, 7, 8, 1, 2, 3, 4가 달려있는 것은 회전하면 동일한 모빌이죠. 또한 1, 2, 3, 4와 3, 4, 1, 2도 같은 대진 방법이죠. 따라서 이 문제는 8명을 4명, 4명으로 쪼개고 4명을 2명, 2명으로, 이쪽 4명도 2명, 2명으로 분할하는 게 중요합니다. 8명을 넷, 넷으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는 8 combination 4, 8명 중 4명을 뽑고 2 factorial로 나누어줘야 됩니다. 1번부터 8번까지의 사람이 있을 때 뽑은 4명이 1357이면 2468이 남고 2468이면 1357이 남죠. 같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4명을 2명 2명으로 분할하는 경우의 수는 4 combination 2, 4명 중 2명을 뽑고 2 factorial로 나누어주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리하면 8C4 나누기 2 factorial 곱하기 4C 나누기 2 factorial의 제곱은 35 곱하기 3의 제곱 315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8명 중 잭슨과 심슨이 있습니다. 이 둘은 결승에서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잭슨과 심슨이 양쪽으로 갈라져야 합니다. 만약 같은 쪽에 있었다면 결승 이전에 만나게 되죠. 이제 8명을 4명 4명으로 쪼개는데 잭슨과 심슨은 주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잭슨을 주장으로 하는 4명과 심슨을 주장으로 하는 4명, 두 그룹을 만드는 방법은 잭슨이 두 사람을 제외한 6명 중 3명을 뽑는 것입니다. 6 combination 3이죠. 남은 3명은 심슨이 데려가면 됩니다. 반대로 심슨이 3명을 뽑아도 남은 3명은 잭슨이 데려가죠. 이제 잭슨 그룹 4명을 2명 2명으로, 심슨 그룹 4명도 2명 2명으로 분할해줍니다. 4명을 2명 2명 분할하면 4 combination 2 나누기 2 factorial, 이쪽도 마찬가지로 4 combination 2 나누기 2 factorial이 됩니다. 정리하면 6 combination 3 곱하기 4 combination 2 나누기 2 factorial의 제곱, 20 곱하기 3의 제곱은 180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랭킹 1위부터 8위까지 대진표를 짤 때 랭킹 3위가 결승에 진출하는 방법의 수입니다. 이 문제는 8명을 4명 4명으로 분할할 때 1등, 2등과 3등이 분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3등이 이쪽 그룹에 들어가 있다면 결승 이전에 1등 또는 2등에게 발려 탈락하게 되죠. 따라서 8명을 1등, 2등과 2명 더, 3등과 3명 더, 이와 같이 두 그룹으로 분할하면 되죠. 1등, 2등이 동그라미 5명 중 2명을 뽑기만 하면 되므로 5 combination 2가 됩니다. 이후에는 4명을 2명 2명, 이쪽 4명도 2명 2명으로 분할하면 되죠. 4 combination 2 나누기 2 factorial, 이쪽도 4 combination 2 나누기 2 factorial입니다. 정리하면 5C 곱하기 4C 나누기 2 factorial의 제곱, 10 곱하기 3의 제곱은 90이 되겠습니다. 1, 2, 3번의 차이점은 앞부분, 8명을 4명 4명으로 쪼개는 조건이 달라지는 것이고, 이어지는 뒷부분, 다시 말해 4명을 2명 2명으로 쪼개는 과정의 반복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후렴구라고 부릅니다. 월드컵 본선은 지역 예선을 거친 32개국이 참가하여 4팀씩 8개 조로 리그전을 치르고 각 조별 상위 2팀이 16강에 선발되어 토너먼트 방식으로 최종 우승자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각 조별로 4개 팀이 치르는 리그전은 정사면체의 모서리의 개수와 같습니다. 4 combination 2는 6인데 8개 조이므로 리그전은 8 곱하기 6은 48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이제 16개 팀이 토너먼트를 벌이게 되는데 토너먼트의 경우의 수는 홀더의 개수와 같습니다. 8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은 15경기, 여기에 3, 4위 결정전을 추가하면 16경기가 열리게 되죠. 참고로 N개 팀이 토너먼트를 치르면 N 빼기 1경기가 열리게 되는데 한 경기에 한 팀이 탈락하므로 우승을 못한 팀의 개수가 경기수와 같은 것입니다.
이 문제는 16강 팀 중 15개 팀이 탈락하고 이벤트로 3, 4회전이 생겼으니 16경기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48경기와 16경기를 합쳐 총 64경기가 열리게 되죠. 추가 시간과 연장전, 승부차기를 제외한다면 축구 한 경기는 90분, 1.5시간이라 64경기면 64 곱하기 1.5는 96시간, 하루가 24시간이므로 정말 쓰잘데기 없는 계산을 한다면 96 나누기 24는 4, 4일만 정주행하면 모든 경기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리그전과 토너먼트, 대진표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문제를 숙제로 내보겠습니다. 정답은 댓글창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티였습니다.